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레위기 18장 1절부터 30절까지의 말씀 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던 애굽 땅의 풍속을 따르지 말며 내가 너희를 인도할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도 행하지 말고 너희는 내 법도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그대로 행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각 사람은 자기의 살붙이를 가까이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네 어머니의 하체는 곧 네 아버지의 하체이니 너는 범하지 말라. 그는 네 어머니인즉 너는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네 아버지의 아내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네 아버지의 하체니라. 너는 네 자매 곧 네 아버지의 딸이나 네 어머니의 딸이나 집에서나 다른 곳에서 출생하였음을 막론하고 그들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네 손녀나 네 외손녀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네 하체니라. 네 아버지의 아내가 네 아버지에게서 낳은 딸은 네 누이니 너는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네 고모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네 아버지의 살붙이니라. 너는 네 이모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네 어머니의 살붙이니라. 너는 네 아버지의 형제의 아내를 가까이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네 숙모니라. 너는 네 며느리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네 아들의 아내이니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네 형제의 아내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네 형제의 하체니라. 너는 여인과 그 여인의 딸의 하체를 아울러 범하지 말며 또 그 여인의 손녀나 외손녀를 아울러 데려다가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들은 그의 살붙이이니 이는 악행이니라. 너는 아내가 생존할 동안에 그의 자매를 데려다가 그의 하체를 범하여 그로 질투하게 하지 말지니라. 너는 여인이 월경으로 불결한 동안에 그에게 가까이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네 이웃의 아내와 동침하여 설정함으로 그 여자와 함께 자기를 더럽히지 말지니라. 너는 결단코 자녀를 몰렉에게 주어 불로 통과하게 함으로 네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는 여자와 동침함 같이 남자와 동침하지 말라. 이는 가증한 일이니라. 너는 짐승과 교합하여 자기를 더럽히지 말며 여자는 짐승 앞에 서서 그것과 교접하지 말라. 이는 문란한 일이니라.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벌하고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 그러므로 너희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 이런 가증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 너희 전에 있던 그 땅 주민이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였고 그 땅도 더러워졌느니라. 너희도 더럽히면 그 땅이 너희가 있기 전 주민을 토함같이 너희를 토할까 하노라. 이 가증한 모든 일을 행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내 명령을 지키고 너희가 들어가기 전에 행하던 가증한 풍속을 하나라도 따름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아멘. 자, 오늘은 가증한 풍속에 대한 규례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레위 18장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키고 살아가야 할 성결법, 특히 그들의 삶 속에 녹아있는 성문화에 대한 부분을 중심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랜 기간 애굽의 노예 생활을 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삶 속에는 이미 이스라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보다는 오랜 기간 익숙해 있던 이방 민족의 가증한 풍속과 삶의 문화가 젖어 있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 그들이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를 지키며 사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방 민족의 더러운 풍속을 쫓아서 스스로 더럽혀지지 않도록 인도해 주셨죠. 그렇다면 오늘 말씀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보다 성결하게 하는 하나님의 법은 무엇이었는지 레위기 18장 말씀을 총 네 가지 주제로 나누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부분은 레위기 18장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따라가야 할 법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법을 왜 따라야 하는지 알려주십니다. 본문 말씀 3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주하던 애굽 땅의 풍속을 따르지 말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도 행하지 말라고 명령하시지요. 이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과거에 만났었고 또 앞으로 만나게 될 이방 민족들이 행한 삶의 방식을 쫓아가지 말라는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이방 민족은 하나님을 섬기는 거룩한 민족이 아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인 이 거룩한 백성이 이방 민족으로 인해 부정한 죄의 자녀로 살지 않기를 바라셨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본문 4절 말씀에서는 이방 민족의 더러움으로 인해 백성들을 지키시기 위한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를 그들이 잘 지켜 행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법을 지키고 이방 민족의 가증한 풍속을 따르지 말아야 할 분명한 이유는 바로 4절 말씀 하반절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지요. 우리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세상 가운데 더러워진 존재로 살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안에서 거룩한 존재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지요. 그분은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본문 말씀 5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분의 규례와 법도를 잘 지켜 행한다면 그로 인해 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믿음의 백성이 되어야 됩니다. 그분의 말씀은 우리 모두에게 생명이 되기 때문이지요. 레위기 18장 말씀에서 두 번째 주제는 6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활 속에서 지켜야 할 성문화에 대한 부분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바로 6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듯이 각 사람이 자기의 살붙이를 가까이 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는 말씀이지요. 즉 부모와 자녀, 형제 자매 등의 이 가족들과 또 가까운 친인척 간의 성관계를 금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근친 간의 그런 성관계를 금지하심으로 가족 간의 거룩성과 질서를 유지하도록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기 때문이지요. 하나님의 백성은 언제나 아름다운 성을 지키고 다스려야 할 권리와 의무가 있습니다. 우리는 본능에 충실한 그런 짐승이 아니죠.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거룩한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법은 어느 한 개인만 지켜야 하는 부분이 아니라 가족 공동체가 모두 함께 지키고 행할 때 그 거룩성을 잘 유지할 수 있음을 여러분 모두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주제는 본문 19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세 번째 본문에서도 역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법적인 성관계를 금하신 부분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서는 이방 민족이 숭배하는 몰렉신에게 어린 자녀를 죽여서 흰색 제물로 바치는 것을 금하는 내용까지 기록이 되어 있지요.
자, 먼저 21절 말씀을 제외한 19절과 20절, 22절, 23절 말씀에 기록된 부분은 바로 이스라엘의 불법적인 성관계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불법적인 성관계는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여성이 월경 중에 피 흘림이 있는 부정한 상태에서 남성과 동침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의 아내와 통간하는 것이었고 또 남성끼리 동침하는 동성애 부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짐승과 교합하는 행위였습니다. 월경 중에는 여성의 면역력이 굉장히 약한 상태죠. 그렇기 때문에 질병에 걸릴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런데 자신의 욕정을 참지 못하고 피 흘림이 있는 그런 여성과 동침한다는 것은 여성의 생명을 위협하는 행위뿐만 아니라 남성 역시 여성의 월경의 피가 묻기 때문에 부정함의 죄를 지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간음 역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런 십계명을 어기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창조 질서와 조화를 파괴하는 행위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간음한 남성과 여성은 스스로의 몸을 더럽히고 가정을 파탄에 이르게 하는 악한 죄에 속하는 것이었죠. 동성애 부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동성애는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지으신 창조 질서를 위반하는 행위지요. 하나님께서는 남성과 여성이 서로 짝을 지어 한 가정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서로 채워줄 수 있는 돕는 배필로 함께 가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여성과 여성 또 남성과 남성이 하나님이 지으신 그런 창조 질서와 그 형상을 무시하고 자신의 감정과 생각대로 욕구를 채우는 행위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모습입니다. 남성이 암컷 짐승과 교합하는 것, 그리고 여성이 수컷 짐승과 교접하는 것까지 서로 다른 종이 섞이는 문란한 일이고 이 역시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거스르는 행위입니다. 요즘과 같이 모든 것이 인정되고 또 다양한 세상 속에서는 개와 결혼하는 사람까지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정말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이스라엘 민족이 이방인의 가증한 풍속을 쫓아 혼합된 민족이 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언약 백성으로서의 삶을 포기하는 것이고 또 스스로 세상 가운데 더럽혀진 존재로 죄인의 삶을 사는 것과 같은 것이죠. 특히 21절에 기록된 대로 자기 자녀를 이방신의 제물로 바치는 그런 인신제사의 악한 풍속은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악한 행위입니다. 그 당시에는 자녀를 이방신에게 바친다는 이유로 불로 통과하게 하는 그런 악한 이방 풍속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자녀를 함부로 해서 생명을 파괴하는 일이었고 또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더럽히는 일이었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하지 않는 것은 그분이 우리 모두에게 주신 계명입니다. 인간이 만든 이방신을 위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혀서는 안 되겠지요. 우리 모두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언제나 높여드리는 그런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레위기 18장 말씀에서는 네 번째 주제가 등장하고 있는데요. 바로 24절부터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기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위에 언급된 대로 스스로 그 모든 가증한 풍속을 따를 경우에 그들이 거하는 모든 땅이 그들을 토해낼 것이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 24절과 또 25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분이 금하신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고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고 강조하십니다. 그것은 이미 그들 앞에 있었던 이방 민족 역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명령을 어겨서 스스로 더러워졌기 때문에 그 땅도 오염되어서 그들을 토해냈기 때문이죠. 죄로 오염된 백성이 사는 땅은 똑같이 오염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거하는 모든 곳은 거룩해야 되고 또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로 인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아름답게 건설되기 때문이죠. 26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그들 중에 거류하는 모든 외국인까지도 모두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지켜야 하고 또 이방인의 가증한 그런 일들을 행하지 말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29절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명하신 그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한 자들은 누구든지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안에 속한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지 못하고 이전에 그 거룩한 땅에서 쫓겨난 이방 민족과 다를 바 없이 죄 가운데서 오염된 상태로 지내는 것과 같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30절 말씀에서 마지막으로 레위기 18장 말씀을 전체적으로 정리해 주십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인의 추악한 문화를 따르지 않고 스스로 더럽혀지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데살로니가전서 5장 22절 말씀에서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하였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은 우리 모두가 살기 위한 당연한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영혼이 죽어가는 것도 모른 채 세상이 주는 그런 쾌락을 쫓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 등장하는 이방인의 가증한 그런 풍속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법대로 살지 않고 그들의 문화와 통속함으로써 하나님의 법을 잊어버리고 영원히 더러운 민족으로 만드는 그런 사탄의 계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요즘 이 시대에도 그런 사탄의 계략이 얼마나 많습니까? 특히 근친상간, 동성애, 소아성애, 짐승과 교접하는 악한 행위들, 이러한 모든 것들은 그들 스스로 서로 사랑이라고 하지만 결국 그들의 사랑은 파멸로 끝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지요. 자신의 욕정과 호기심에 이끌려 시작된 잘못된 성문화는 그들의 건강과 사회를 위험에 빠뜨릴 뿐 아름다울 수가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거룩성을 갖고 살아가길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거룩성은 그냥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죠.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는 사실을 날마다 인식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한 가지라도 계속해서 잘 지키고자 할 때 성령의 통제하심으로 인해 우리 안에 거룩성은 세워지게 될 것이고 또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삶은 보다 질서 있고 조화로운 모습이 되어갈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믿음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거룩성을 날마다 우리 안에 새기게 하시고 성령님의 거룩하신 통제로 인해서 날마다 하나님의 질서 있고 조화로운 모습이 우리 안에 내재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이루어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형상대로 창조된 우리가 하나님의 질서 속에서 이 세상을 잘 통치하며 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세상이 주는 그런 쾌락을 쫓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규례의 법대로 온전히 세워지는 거룩한 믿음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신 통제하심이 우리의 삶을 주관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